이번 영상은 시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이 시기 당신에게 터지게 될 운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타로입니다. 좋은 운을 가져가실 수 있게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이번 타로에서는 세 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무음이 이어지니 차분하게 당신이 바라는 운을 생각하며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에게는 정리, 청산과 관련된 운이 터지겠습니다. 당신이 과거에 맺은 어떤 관계로 인해 고생하고 있다면 그 관계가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전 연인에 대한 미련이 있었거나 그 사람으로 인해 힘듦이 있었다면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며 그 사람이 주는 에너지와 감성으로 인해 과거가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오래 알고 지낸 누군가로 인해 힘듦이 있는 상황이라면 누군가의 중재로 인해 상대의 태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직접 그 불편함이나 힘듦을 꺼내놓게 된다면 관계가 단절되는데 이 단절은 결과적으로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직장인이며 직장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직운이 들어오는 시기로 이직을 통해 복지도 환경도 좋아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학업을 하고 있으며 적성에 맞지 않아 힘든 상황이라면 새로운 선택지가 만들어지는 시기로 당신은 충분히 고민을 하고 결정하면 긍정적입니다. 당신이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며 현재 어떤 위기를 겪고 있다면 당신에게 좋은 기회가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능력과 재능을 통해 만들어지는 기회이며 지금까지 당신이 쌓아온 관계, 신뢰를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기회입니다. 이 시기는 과거의 흐름이 좋지 않았다면 전환이 만들어지는 시기이며 과거의 흐름이 무난했거나 좋았다면 새로운 좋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이루어지는 정리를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정리되는 만큼 새로운 관계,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은 관계와 관련된 운이 좋습니다. 당신이 솔로라면 좋은 연애 상대를 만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만나는 사람과는 오랜 연애를 할 수 있으며 나아가 결혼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당신과 상대는 모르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과 상대는 우연한 상황에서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이 하고 있는 취미나 단골 가게가 있다면 그곳에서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가 당신에게 먼저 반하면서 관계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는 성격적으로 당신이 바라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 외모적으로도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좋은 소울메이트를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당신과 취미가 같아서 같이 덕질을 할 수 있거나 폭넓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상대입니다. 상대와 당신은 음식 취향도 같아서 자주 붙어 다니게 될 수 있고 상대를 통해 편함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상대는 현재 모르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 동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이 커플이거나 기혼이라면 공통지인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당신보다 당신의 연인, 배우자와 성향, 성격이 비슷한 사람입니다. 동시에 취미나 좋아하는 것은 당신과 비슷해서 어울리기 좋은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는 당신에게는 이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은 상대와 이성적인 감정을 가지지 않고 좋은 친구가 된다면 긍정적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과 당신의 연인 혹은 배우자와 함께 오랜 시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상대로 인해 삶이 더 풍성해지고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상대는 현재 솔로일 가능성이 높고 이후에 당신 혹은 당신의 연인, 배우자의 소개팅을 통해 연애를 시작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커플 동반, 부부 동반으로 오랜 시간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에게 터질 운은 횡재수입니다. 이 시기 당신에게는 크지는 않지만 괜찮은 횡재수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 횡재수는 투자와는 관련이 없으며 운으로만 좌우되는 흐름에서 터질 수 있는 운입니다. 당신은 너무 큰 기대를 하거나 횡재수를 믿고 너무 많은 자원을 투자하면 곤란합니다. 여러 개 중 하나가 걸리면 된다는 마음은 통하지 않는 시기로 당신은 소액으로 하나에 집중해서 운을 활용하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당신은 촉이나 느낌이 왔을 때 그 운을 활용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 당신의 횡재수는 당첨자의 인원이 결정되어 있는 추첨과 관련한 부분에서 특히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연애운이 좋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면 그 사람도 당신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관심 없는 사람도 당신에게 호감을 보여서 다소 귀찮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